<laughs> 인스펙터 팩트로놈. 아, 이거를 Here comes the sun? Here comes the sun. 기타 악보밖에 안 나오네. 기타 악보. 기타 악보밖에. <laughs> 라라랜드 테마 뻔뻔뻔뻔뻔뻔뻔뻔 이거요? 아닌데? 맞죠 이거? 마, 이거 맞나? 이게 테마고? 근데 난 이거 엔딩 마음에 안 들더라. 짜증나게. 왜 해피엔딩 아님? 개 짜증나게. 개 말도 안 돼. <laughs> 위플래시 카라반 그거 드럼곡 아니에요? <laughs> 그거는 안 되지 않나? <laughs> 해피엔딩 아니라 더 좋았다고요? 아, 맞다. 안 보신 분들도 많지. 아, 무슨 그게 해피엔딩이에요. 씨. 아, 나는 개 싫던데. 잘 치는 게 이제 없어요. 피아노 아주 안 쳐가지고.
이제 잘 치는 게 없어요. 아, 예, 이거 사천사백 원이면 사요. 월페이퍼. 월페이퍼 사천사백 원이면 사요. 재즈곡은 배운 게 없어요, 딱히. About Time 꼭 여자친구랑 보세요. About Time? 그, 아, 그건 노트북이지. <laughs> 이거밖에 모르겠어요. 뭐 아무튼. 아, 이거는 안 울었어요. 이거는 안 울었어요. 어? 이거 그거 같네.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. 이거 표절 아니요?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. 히히. 표절 아니요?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사실 젓가락 행진곡은 개 좋아. 저, 여러분, 젓가락 행진곡이 개 좋지 않아요? 옆집 주스, 앞집 주스. 폴 리버 들을 때마다 이거 생각나겠다. 난 젓가락 행진곡이랑 태양계가 제일 좋던데. 나의 사랑이 멀어지네. 나의 어는 사라지네. 태양을 따라 도는 저 별들의 <laughs> 돌.
제가 이거 악보가 없거든요, 지금. 그대, 그대를 향, 그, 그대를 향한 나의 이 어리석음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내가 이 띵곡을 망쳤다. 이 띵곡을 망쳤다. 사랑해, 사랑해. 눈물이 흐르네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여기 더 치면 안 돼. 나 왜 앞부분밖에 기억, 기억이 안 날까? 그 다음 모름. <laughs> 에, 이거 노래예요. 여긴 진짜 앞부분밖에 기억이 안 난다. 음대생들은 거의 다 사죠. 다 전부 다 사죠. 전부 다. 그게 제일 마음 편해요. 사는 게. 아, 이거 듀엣곡도 좋은 거 진짜 많은데. 솔직히 듀엣곡으로 치면, 치면 진짜 좋은데. 근데 듀엣곡 같이 칠 사람이 없어. 제 동생 우리 미나도 피아노 칠 줄 알긴 아는데 같이 하자면 싫어하더라고요.
그 다음 뭐였지? 아, 맞나? 맞네. 그 다음, 그 다음은 몰라요. <laughs> 슈퍼마리오 노래 같다고? 이거 그거예요. 젓가락 행진곡. 슈퍼마리오는 찐찐막 찐찐찐막. <laughs> 끝! 찐찐막 찐막 찐막 찐찐막 찐막 찐찐막 찐막 찐찐찐막 찐막. 개 좋아. 나 마리오 노래도 개 좋아. 그죠? 마리오 노래도 진짜 좋은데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무슨 말을 할까? <laughs> 아닌데? 이거 그거 널 사랑하지 아 다른 이유는 없어. 미안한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. 진심인 거야. 널 사랑하지 않아. 널 사랑하지 않아. 널 사랑하지 않아. 잊지 마. 뭐 아무튼 이렇습니다. 코드 여기까지밖에 몰라요. <laughs> 코드를 여기까지밖에 몰라. 다른 이유는 없어. 빠바바. 어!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. 아, 아니다. 이거 말고. 이거다. 나만의 여인이여, 또 또 보고 싶은 나만의 사랑. 그대는 나만의 등불이여. 어둡고만 세상 밝게 주네요. 뻔뻔뻔 뻔뻔 그래요 그래요. 지금도 그난 오다 말 못해주고 어느새 아, 아, 나나나 잡아주지 못해서 무심한. 그 다음 코드 악보가 없어요. 코드만 알면 이렇게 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쉽게. 어? 나 그 김건모 그 서울에 나도 노래 좋은데 이거는 못 치겠다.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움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텅 빈 방 안에 누워 이 생각 저런 생각에 기나긴 한숨 담배 연기 또 하루가 지나고 <laughs> 혁준이 사는 게 재미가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술잔은 하늘에다가 한 잔 주. 맞아? 피카 피카.
헤이!
디지몬 엔딩 수능곡 연주 가능하시나요?
피카츄 피카츄. 에? 디지몬 엔딩? 디지몬 엔딩이 뭐더라? 오프닝 곡은 알아. 찾아라 미지의 열쇠 미로같이 얽힌 모험들 현실과 또 다른 세상 반상의 디지털 세상 펼쳐라 마음속 날개. 아! 안녕 디지몬 친구들 모두 안녕. 아, 어, 안녕 디지몬. 빠둠빠라 빰빰빰. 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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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섬이는 밥을 해요. 주식하면서 다 잊고 답을 해요. 밥을 해요.
<laughs> 에? 뭐라고요? 뭐, 그, 누구 노래? 이루마 씨 노래요? 이루마 씨 노래? 김성태와 함께 Kiss the Rain? 그거는 어? 아까 전에 우리 하지 않았었나요? 이거 아, 아. 뭐? 이거였었는데 아까 전에 이거 맞죠? 나 사나이다. <laughs> 개웃겨. 여러분 이런 노래 또 어디 없어요? 이런 노래 또 어디 없나요? 개웃긴데. 웃기지 않아요 너무? 근엄하지가 않다고요? 비겁하다 욕하지마. 우리 팡은이 꿈속에서. 그 다음 뭐죠?
노래를 잘 몰라가지고. 잊을 수 있다면 있겠지. 이건데. 아, 꿈속에서를 노래를 잘 몰, 거기까지밖에 몰라요. <laughs> 잊을 수 있다면 있겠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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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뭐 아무튼 이건데? 모르, 모르겠다. 마법의 성이요? 아닌데 이거 사나인데? 잊을 수 있나요? 이거 아닌가?